안녕하세요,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솔리드웍스를 활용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를 모델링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동화설비 기능사의 공개 문제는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상으로 비례에 맞게 치수를 좀 제시해 보았고요. 이를 토대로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델링을 시작해 볼게요. 자동화설비기능사 14번째 공개 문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은 얇은 피처 생성을 응용하고 원형 패턴의 옵션 중 인스턴트 간격을 이용해서 모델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스케치는 베이스를 작성하기 위해서 윗면을 선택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갑니다. 정사각형 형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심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원점을 선택하고 대각선으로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치수는 하나만 주도록 할 건데요. 71에 해당되는 치수를 주도록 하고 정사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선을 선택해서 동등이라고 하는 옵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반지름이 7짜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렛에서 7로 주도록 하는데요. 이때 제가 전체 드래그를 이용해 보도록 할 건데 전체 드래그를 했을 경우 구속에 관련된 부분 때문에 메시지가 뜨지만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오류 없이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하고요. 그럼 메시지가 떴을 때 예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모두가 완성됐다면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만 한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 버튼 눌러주도록 할게요. 돌출 보스 베이스를 선택한 다음 위쪽 방향으로 12만큼 돌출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 부분에 보면 십자가 형태 모습으로 홈이 파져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화면을 살짝 돌려서 아랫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얇은 피처 생성을 활용해 보도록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십자가 형태 모습으로 선 두 개를 그어줄 거예요. 이때 중간점 선이라는 걸 이용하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점 선을 선택하고 원점을 선택한 다음 드래그하는 형태의 모습으로 해서 선택, 또다시 원점 선택하고 드래그 형태 모습으로 그어주시게 되면 단일선이 그어집니다. 이렇게 십자가 형태 모습으로 스케치가 완료되었다면 스케치 마무리, 그리고 다시 한번 돌출 컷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돌출 컷을 이용하면요, 영역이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얇은 피처가 선택이 되고요. 양쪽 방향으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중간 평면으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해당되는 부분의 너비는 9.5가 되도록 하고요. 돌출값에 해당되는 부분은 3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영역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선 두 개로 얇은 피처 생성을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위쪽 부분에 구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구멍을 만들 때 지금 현재는 동심을 이루고 있지만 이거는 직사각형을 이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윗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가서 중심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로 57이라는 치수를 하나 주도록 하고요. 선 두 개를 선택해서 동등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형태에서 바로 구멍 가공 마법사를 선택해 주도록 하면요. 자동으로 구멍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죠. 직경 사이즈가 7이기 때문에 지름 사이즈를 7로 변경해 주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위치로 간 다음 중간 부분에 해당되는 구멍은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 인스턴트 건너뛰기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분홍색 점이 생성이 되는데 필요 없는 영역을 클릭해 주게 되면 그 부분은 해당해서 건너뛰기가 이루어집니다. 다음 형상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구멍 가공 마법사를 마무리시켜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작업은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블럭 형태 모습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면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기준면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 저는 바닥에서부터 진행할게요. 그래서 윗면을 선택한 다음 47만큼 올라가서 평면을 만들어 줍니다. 해당 평면에서 스케치를 들어가고요. 여기에서 중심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35짜리 정사각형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35 치수를 주도록 하고요. 이 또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두 개 선을 선택해서 동등이라고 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지금 9.5짜리 필렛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필렛으로 9.5를 선택한 다음 드래그를 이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가 뜨면 예 버튼을 눌러서 확인시켜 주시고 마지막으로 엔터 쳐주시게 되면 이렇게 필렛이 모두 들어간 상태가 이루어집니다. 스케치 마무리 시켜주도록 하고요. 다음 부분이 돌출 생성으로 해서 위쪽 방향으로 36.5만큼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36.5만큼 돌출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평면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숨기기 진행해 주도록 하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밑에 부분에 패턴을 아마 돌릴 거거든요. 그래서 23.5짜리 원기둥을 돌출 컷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 들어가 주도록 하시고요. 원을 23.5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돌출 컷으로 9만큼 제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랫부분을 선택해 주도록 할 건데요. 이 부분은 보강대로 만들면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강대는 닫혀있는 영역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중간이 뻥 뚫려 있는 상태에서는 보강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은 스케치를 한 다음에 돌출을 하고 이것을 원형 패턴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돌출을 만들 경우에 18이라고 하는 구멍 부분을 만들었을 때 겹쳐지는 부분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18 부분은 나중에 만들어 보는 걸로 하고요. 먼저 스케치를 한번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바라보는 정면도를 선택해서 스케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으로 사다리꼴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끝점이 여기 있는 모서리 선과 일치가 되도록 해주도록 하고요. 위에 있는 포인트는 위쪽 블럭의 옆면과 일치가 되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높이 값에 해당되는 부분을 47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다면 스케치 마무리. 해당되는 영역을 돌출보스 베이스로 중간 평면으로 9.5만큼 돌출을 시켜줍니다. 확인. 지금 보시면 보스 돌출 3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십자가 형태 모습으로 표시가 돼야 되잖아요. 이 부분은 원형 패턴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패턴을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요. 회전축에 해당되는 부분은 안쪽 위쪽 부분의 원통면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가 동등 간격으로 이용했는데요. 요거는 인스턴트 간격으로 이용하는 것을 조금 더 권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각도는 90도로 그리고 두 개로 방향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 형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영상이 맞다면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시고요. 이제 거의 다 만들어졌죠? 마지막으로 안쪽에 있는 구멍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이용한 다음 돌출 컷을 이용하셔도 괜찮고 구멍가공 마법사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구멍가공 마법사를 선택해서 직경 사이즈에 해당되는 부분을 18로 잡아주도록 하시고 마침 조건에서 블라인드 형태로 변경한 다음 길이값에 해당되는 부분을 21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윗면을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원점을 선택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모델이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자동화설비기능사 14번째 공개 문제를 완성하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